삼군 연합 번영회 홍천, 횡성, 영월 어, 번영회장들이 모여서 유상범 국회의원 후보자님께 지역 현안을 어, 제안드립니다. 지역에서 필요한 이 사업들을 잘 살피셔서 꼭 지역 주민들이 원하는 사업이 어, 조기에 어, 달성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협조와 꼭 부탁드립니다.
오늘 삼 개군 연합번영회에서 지역 현안과 관련돼서 건의문을 주셨습니다. 어, 대부분 제가 이미 공약에 반영한 부분이 있습니다만, 아, 반영되지 않은 부분도 제가 이십이 대 국회에서 잘 챙겨서 국민들이 행복한 지역 삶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시간을 내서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유상범 후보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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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상범 의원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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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상범 후보 화이팅! 화이팅!